오늘 국회 국정감사 오늘 가서 방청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던지요?
이런 일도 있구나라는 그 표현, 예, 시골말로 천지가 개벽했네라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네.
그게 뭐냐면 그 수많은 시간을 기다리면서 여러 루트를 통해서 이걸 알리고자 했는데 드디어 되구나. 또한 지금 이 자리지만 뉴탐사로 인해서 됐고, 또한 지역에 있는 어떤 그러한 분들이 이걸 지적하고 따끔하게 혼을 내야 되는데 먼 바다, 먼 바다 탐라국에 있는 그분이 해주셔서
음.
네.
문대림 의원이란 분이 수고스럽지만은 이것을 또 밝히는데 일조를 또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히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아, 문대림 의원이 결국 질의를 했군요. 그때 모 의원이라고 <laughs> 했었는데 문대림 의원이었습니다.
음.
아, 제주도 지역구신데.
네. 네.
어, 네.
뭐 제주도도 역시 그 이 태풍이나 뭐 이제 풍랑에 대한 이제 피해를 이제 그 동병상련 뭐 하는 그런 지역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런데 가능하면 그 <laughs> 가거도 방파제 지역구 의원인 서삼석 의원이 질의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서삼석 의원도 오늘 국정감사장에 나왔죠.
음.
예, 나오신 거는 같습니다.
네. 네, 나오는데 표정은 혹시 뭐 안 보셨습니까?
제가 잘 못 본 것 같지만은 질의하실 때는 안 계신 그 등청을 네, 잠깐 비우신 것 같습니다.
아,
질의를 할 때는 자리를 이석을 했군요.
질의할 때는
예.
이성, 예.
그것도 참 공교롭네요. 그것도 불편한 질문할 때 자리에서도 일어나고. 네.
근데 어쨌든 문대림 의원이 이제 이 동료 의원의 이제 이름이 이제 거론이 됐던 사건이기 때문에 그 국감장에서 질의하는 게 사실 정치적인 부담이 좀 됐을 거예요.
그렇죠.
당내에서도 뭐 좀 따가운 눈총도 받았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용기 있게, 또 국민의 대표자로서, 국감에서 이 가거도 문제를 다뤄주신 거에 대해서 일단 뭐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오늘 국감장에서 문대림 의원이 직접 질의하는 거 그 장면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다음은 제주시 갑 문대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항은
예, 그렇습니다. 예, 제주항은 예, 크루즈 관광으로 해서 예,
예. 네, 네. 네. 그 장관님, 그 가거도항 방파제 이슈 아시나요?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어쨌든 21년 무이파로 인해 가지고 방파제가 훼손됐고 그 이후에 계속 정부 차원에서 항구적 복구를 약속했고 계속 보강공사를 했고 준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지난해에. 그런데 PPT를 봐주시죠.
이렇게 골프공을 놓으면 자연스럽게 저렇게 흘러가서 흘러갑니다. 이렇게 경사가 기울어진 것입니다. 틈이 벌어진 곳도 있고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다 정도가 아니고 긴급 점검이 필요하다, 이런 문제제기들이 있습니다. 설계부터 잘못된 부실공사라는 지적이 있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다음 PPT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쨌든 12년 3월 8일 서해어업관리단은 가거도항 태풍 피해 복구공사 실시설계 용역과 관련하여 1차 설계자문회의를 합니다. 이때 단면 수리 모형 실험을 통해서 충격 쇄파 발생 가능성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6월 25일 실시설계업체는 이제 단면 수리 모형 당시 충격 쇄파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의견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서해어업관리단에서 자문회의를 했는데 여기서 실시설계업체는 발생하지 않았다, 문제가 없다라는 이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근데 PPT에 보면 실시설계업체가 농림수산부에 제출한 자료인데 보면 발생하지 않음 쭉 나타나지 않음 나타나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리모형 실험 당시에 금고블럭이나 테트라포트나 테트라포트 이탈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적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해양경찰청 수사보고서에 보면 정반대 내용이 나옵니다. 수리모형 실험에 참여한 사람들이 해양경찰청에 제출한 자료는 실시설계업체나 서해어업관리단이 주장하는 내용과 정반대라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금고블럭 및 테트라포트의 움직임, 이탈이 발견되었다는 것이죠. 이거는 상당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실시설계업체는 수리모형 실험 결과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것으로 농림수산식품부에 보고서를 제출했고, 그 케이슨 제작공법이라는 공법의 변경 없이 계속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만약에 장관님, 수천억이 투입된 국비사업에 이렇게 처음부터 잘못 깨어진 일이라면, 그리고 공무원이 알고도 배임을 했다면 지금이라도 적당한 조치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게 그님 뉴탐사인가 그 보도 근거 하신 거죠?
예, 말씀 좀 그거랑 전혀 관계없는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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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어쨌든 14년도 얘기로 가겠습니다. 시공사는 설계하고, 여기 보면 시공사의 입장하고 해양경찰서의 입장은 문제가 있다라는 주장, 전남대학교까지 문제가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서해어업관리단과 실시설계업체 그리고 감리업체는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셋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그런데 그래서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 별도의 단면 수리 모형 실험을 추진하기로 합니다. 그럼 한번 실험을 해보자 라고 하는데 정작 실험하는 날 서해어업관리단과 설계업체는 나타나질 않습니다. 나타나질 않고 여기서 문제 있다는 내용이 나오니까 설계업체는 그리고 서해어업관리단은 이게 시공사와 책임교수만 실험에 참여했기 때문에 문제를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케이슨 제작공법으로 공사를 진행해버린 것이죠. 여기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실험을 할 때, 수리모형 실험을 할 때 그 공무원들과 실시설계업체가 참여를 해야 되는데 참여를 안 했다는 것입니다.
예, 조금 저 내용을 이제 처음 접하신 분들은 좀 이해하시기 좀 어렵긴 할 것 같긴 한데, 예.
그러니까요. 네. 네.
일단 전재수 장관이 저희 뉴탐사 방송을 이제 보긴 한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예.
예.
뉴탐사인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예.
네.
한참 문대림 의원이 한참 많이 얘기하니까 본인이 이미 뉴탐사를 봐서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얘기 같아요.
너무 자세하게 설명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예. 그래서 뉴탐사.
근데 또 문대림 의원 또, 아, 그거 전혀 상관없다 <laughs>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 방송하기 전부터 이미 문대림 의원은 이제 이 국감에서 질의 준비를 했던 거죠.
예, 저한테 연락이 따라와서 많은 질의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매우 적극적으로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네.
네.
뭐 저한테 여러 가지를 문의했었고 관련 자료도 여기저기서 확인을 많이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스터디가 좀 돼 있군요.
그러니까
예.
네.
이제 문대림 의원은 이제 저희 뉴탐사 이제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섭섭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나는 뉴탐사 보도와 상관없이 그 이전부터 이 사건의 문제점들을 알고 준비해 왔었다.
봤다. 알고 있었다.
그 점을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일단 문대림 의원이 이제 제기했던 얘기, 이거 간단히 압축하면은 우리 뉴탐사 시청자분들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예. 한마디로 그 모형 실험 결과를 결국은 조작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예.
1차 시험한 결과도 그때 당시도 서해어업단, 그러니까 동서어업단이라죠.
네. 네.
그리고 해수부 관계자하고 그 감리단하고 이렇게 설계사하고 모였습니다. 그 감동대.
네. 네.
그래서 그 1차에 다 시험을 하는데 참관하셨고, 그런데 그 당시 보셔놓고 그게 분명히 금고블록과 테트라포트가 이탈된 걸 확인하시고 가셨어요.
네.
그런데 농해수 보도자료를 보면 이틀 후에 보도자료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럼 결론은 눈으로 보고도 그때 당시 공무원이 보셨는데 그 설계사하고 이건 아이러니 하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조작이 아닙니까? 1차 때부터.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1차부터 조작했다.
네.
그러니까 그때 보고 갔다는 사람은 바로 해수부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예.
해수부.
그때 당시 보고했던 8주처 그때 이제 서해어업단이라고요.
발주처.
음.
서해어업단.
그때 보도 자료를 보니까 이틀 후에 보도 자료, 그것은 정식적으로 <clears throat> 서해어업단에서 보도 자료를 냈습니다.
음. 음.
서해어업단이 바로 해수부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산하에 있습니다. 예.
해수부 산하에 있는 기관이죠.
거기에 이제 성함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전모 과장이라고
음.
과장이.
써 있습니다. 제가 뭐 지어낸 것이 아니고.
음. 네.
해수부도 알고 있다는 얘기죠.
예, 예.
네.
해수부, 그러니까 아예 그 모형 실험을 이제 그동안 해수부에서는 참관을 하지 않았고 그랬기 때문에 자신들은 그냥 그 모형 실험을 이제 주관했었던 그 이 설계 업체, 예, 그쪽의 보고서 내용만 이제 믿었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던 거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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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애당초에 보면 저 실시 설계 모형 실험을 하는데 해수부 관계자들이 참관한 게 이제 보도자료에 보면 다 사진으로 다 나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거짓말인 거고. 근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지금 이제 문대림 의원이 이 애당초에 이 모형 실험 결과가 그 금고 블록이라든지 이런 게 이탈이 심해서 이 케이슨 공법은 적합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 결과가 나왔다는 사실을 이 해수부에서 이 사건을 사실은 덮기 위해서 작성했던 수사 보고서, 이 수사 보고서를 인용을 했네요. 그러니까 우리 모금원 팀장이 작성했던 그 관련된 수사 보고서는 없었나요?
예. 이제 그런 보고서가 많았죠.
네.
그 1차 자문회의 관련해서도 그 공무원들이 케이슨 공법을 하면 안 된다.
네. 음.
만약에 하더라도 안정성 확보하려면 저기 수리모형 실험을 통해서 안정성을 확보해라.
음. 네.
아까 그 문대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이 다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수리모형 실험을 한 것이고, 근데 이제 수리모형 실험을 했는데 그때 이제 금고블록이 무너지면서 다 이탈된 상황을 조작을 한 거죠.
음.
불안정을 안정으로.
네.
근데 그때도 이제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조작을 했는데, 이제 서해청 이제 광역수사대에서 이제 사건을 종결할 때 가장 큰 프레임을,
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모금원 팀장이 이제 팀장에서 배제가 되고 경비정으로 인사대용 나고 난 뒤에 이제 후속 수사팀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네.
제가 발령 나고 나서 사건 종결된 수사 결과 보고를 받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정리했냐. 담당 공무원들이 이제 알았는지를 알았을 만한 것을 입증할 만한 증거가 없다라고 이제 그걸 정리를 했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아까 우리 옆에 정정전 대표가 말씀했듯이 그런 보도 자료, 그 다음에 가장 컸던 게 뭐냐면 그 관동대 교수들 조작했다라고 진술까지 했고, 그 다음에 그 관동대 교수들이 담당 공무원들한테 쫓아가서 항의까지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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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데 그것을 담당 공무원이 몰랐다라고 사건을 종결했다는 것은 진짜 이건 앞뒤가 안 맞는 것이죠.
음. 네.
네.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예.
예.
이건 반드시 제3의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통해 가지고 이 수사를 어떻게 종결했는지를 밝혀가지고 반드시 이 외압이 있었다면 그 사람 반드시 처벌해야 됩니다.
음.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후임 수사팀은 당시에 이제 해수부 관계자들은 이 모형 실험이 이제 조작됐다라고 하는 걸 이제 몰랐다는 이유로 빠져나간 거잖아요.
예. 예.
빼준 거잖아요. 예, 그런데 아예 그 모형 실험할 당시에 이미 해수부 공무원들이 참관을 했었다는 사실이 이제 확인이 된 거죠.
예.
네네.
예.
예, 그게 이제 그 직후에 모형 실험 직후에 보도 자료를 배포했고 보도 자료에 그 모형 실험에 참관했던 해수부 공무원들 사진이 다 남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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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예.
예.
있습니다.
근데 그 보도 자료를 우리 모금원 팀장 있을 때는 입수를 못했나요?
그때는 저희가 이제 그건 부분은 확인을 못했고, 하지만 제 기억으로는 그때 공무원들이 참여했다라는 이야기는 제가 그때 확인했던 것 같아요.
네.
이야기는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걸 이제 자료를 요청했었고, 해수청에다가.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사를 통해, 압수수색을 통해 가지고 이제 자료를 확보하려고 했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제가 발령이 났고, 예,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수사를 못했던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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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뭐 정리하자면 어쨌든 실시 설계한 업체 해인
이엔 씨.
ENC, 예.
네.
거기서 이 해수부 공무원들을 속이고 보고서를 조작한 게 아니고 결국은 해수부 공무원들이 사실 해인 ENC 설계 업체에 일종의 좀 압력이나 지시를 해서 보고서를 조작하고 자신들은 그냥 그걸 이제 묵인했다.
네.
예.
모르는 거죠. 네.
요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기자님, 제가 이번에 그 문대림 의원실 그쪽하고 제가 계속 이제 정보를 공유하면서 제가 확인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 해수부 <clears throat> 관계 관련 공문에서 수리모형 실험 그 참석자 명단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거기가 보면 그 발주청 공무원들이 참여했던 그 명단이 있습니다.
네.
그런 명단이 해수부에는 자료가 있었던 것이에요.
네.
그냥 만약에 감사원 감사를 통해 가지고 확인했다면 이런 조작 사실을 공무원들이 알았는지 몰랐는지 여부는 충분히 확인됐을 수 되었어야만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감사원 감사도 제가 알기로는 우리 정정재 대표한테 물어보니까 조작된 사실을 이제 그걸 확인할 수 없었다라고 또 종결을 했더라고요.
네.
예, 그 감사원 감사도 매우 잘못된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네.
예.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일단 이 수리모형 실험을 이제 보고서를 조작한 것에 대해서 질의가 있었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문대림 의원이 우리 모금원 팀장이 이 관련된 이 비리 의혹을 이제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수사 외압을 행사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해수부 장관의 이제 공식 입장을 묻는 질의가 있었습니다. 예, 이것도 마저 들어보시죠.
네. 같이 들어보시죠.
관련해서 자, 이것을 문제가 생기니까 수사를 하게 되죠. 수사를 하게 되는데 발주청과 감리단이 수리모형 실험 결과에 공법에 문제가 있다라는 주장을 묵살한 것에 대해서 수사를 하는데, 이때 해경 본청에서 서해청 수사팀장에게 수사를 덮는 것도 예술이다 라고 하게 됩니다. 이건 저희가 녹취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때 서해청 수사팀장은 1차 수리모형 실험을 실시한 교수들이 2014년 7월 수리모형 실험 당시 문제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시 설계서에 설계가 안정적으로 작성된 사실을 확인했다라고 하면서 이게 발주청과 서해어업관리단이 이제 알고도 이런 걸 묵살했다고 해서 문제 제기를 하게 됩니다. 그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이런 사실이 있거든요. 실제로 수사는 덮는 게 예술이다 라는 녹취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사를 담당했던 팀장이 처음에 수리모형 실험에 참여했던 전문가들이 강력하게 서해어업관리단과 발주청인 서해어업관리단에 문제 제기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일거에 묵살해서 보강공사를 계속 케이슨 저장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결국에 오늘과 같은 문제가 난 것들에 대해서는 해수부 차원에서 조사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시설계업체와 감리업체가 똑같은 해인이 ENC인 것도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어쨌든 감리업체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 문제점을 해결해서 발주청의 예산 손실을 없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의무도 이제 위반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더 문제는 이러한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업체가 지속적으로 해양수산부와 지금까지 작년까지 계약을 하면서 최근에 20년부터 얼마 전까지 20건의 174억 계약을 하게 됩니다. 제가 보기엔 처벌에도 모자랄 텐데 표창장도 주고요. 이렇게 해서 이런 기업에 대해서 회생의 기회까지 주고 있고 먹고 살 길을 열어주고 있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실시설계업체가 왜 이걸 조작했는지, 수리모형 시험 결과를 조작했는지, 왜 서해어업관리단에서는 당시에 실험을 하기로 해놓고 빠졌는지, 빠진 이유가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해수부 차원에서 조사가 있어야 되고, 우리 위원장님께 요청드리는데, 예, 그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네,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준공된 가거도항 방파제 사업이 적절하게 이루어졌는지, 그 과정에 불법적인 일은 발생하지 않았는지, 당시 해양경찰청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감사원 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의견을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예, 가거도 문제 저한테도 <laughs> 민원인 많이 찾아왔었는데 잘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그 위원님께서 말씀 주신 부분은 서면으로 예, 뭐 예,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면으로.
서면으로 할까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희 방에 있는 서면 자료도 드릴 테니까요.
예, <laughs> 잘 알겠습니다. 예.
네, 위원장도 이렇게 또 한마디 또 거들고 이렇게 하니까, 네.
네. 어기구 위원장도 그 민원이 많이 들어왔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정 대표님이 가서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제보를 한 거죠.
<laughs> 그런
네,
예.
것 같아요. 네.
제가
네.
근데 정 대표님 말고는 뭐 제보할 사람은 더 있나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없을 것 같네요.
근데 그 많은 어쨌든 제보가 아니 저희 뭐 뉴탐사 보도 보고 농해수위 위원장이니까 주임상위 위원장이니까 관심 가져달라고 얘기했을 수는 있죠.
네. 참고했고. 네.
여기저기. 예.
아무튼 서삼석 의원이 질의를 해야 될 내용을 문대림 의원이 이제 질의를 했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 네. 네.
서삼석 의원이 진작에 했어야 될 2018년에 근데 그때
네.
예.
국정감사 때 바로 질의를 했어야 될 내용을 지금 이런 게 이제 지연된 정의를 해야 되나요? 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 일단 뭐 해수부 장관은 이제 서면으로 답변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두 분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예, 철저하게 서면으로 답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예, 지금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이런 부분에서 한 점 의혹 없이 정리를 해 주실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네.
예. 위원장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우려스러운 거는 저 이제 해수부 공무원들 그 얘기만 듣고 사실 답변서를 작성하면 또 스스로 그 이걸 또 정당화 하려고 하는, 예, 공무원들의 그 면피성 이 변명, 예, 그것만 가지고 좀 서면 답변을 하지 않을까, 그게 좀 걱정은 돼요.
네.
예.
예.
네.
전재수 장관이 또 내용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근데 아까 이제 뉴탐사 보도를 이제 알고 있는 걸 봐서는 뉴탐사 보도만 제대로 장관이 보셨다면 아마 해수부 공무원들이 변명하는 걸, 예, 무책임한 변명은 좀 쉽게 넘어가지는 않으실 것 같고, 예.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장관이니까 그래도 좀 다르지 않을까.
예. 네.
좀 그래도 좀 믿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약간 이제 우려스러운 건 해수부 공무원들이 빠져나간 거는 이 실시 설계 업체가 우리를 속였다. 우리도 그 모형 실험 결과 조작된 걸 몰랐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걸로 사실 이제 이 수사를 이제 수사망을 빠져나갔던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장관도 똑같이 그렇게 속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예.
그죠?
근데 지금 그걸 속일 수 없는 게 아까 우리 옆에 정정재 대표가 말했듯이 그 보도 자료, 그 다음에 수리모형 실험했을 때 참석했던 명단이 있는 그 공문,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관동대 교수들의 그 진술, 문제 제기했던 진술을 정리를 해야만 예, 문제가 없는 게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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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자료를 제가 보기에는 좀 이번에 이제 이 문대림 의원실 통해 가지고 그 해수부 장관한테 꼭 전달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막 어울리신
네.
그죠?
말씀입니다.
네.
예.
예, 그거는 지금 아직 전달은 안 됐죠.
예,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게 해수부에서 받은 걸로 알고 있고 해수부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했을 겁니다.
네.
예.